예멘 후티가 미국 이기고 있다. 사월 이십구일 기준 미국은 예멘 후티를 상대로 지난 삼월 중순 이래 약 팔백 회 공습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별다른 피해를 주지 못하고 있으며 오히려 미국에 맞대응하는 후티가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일. 미국의 공습 과정. 후티를 향한 미국의 공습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전쟁이 발발한 뒤 본격화했습니다. 반미, 친팔레스타인 성향인 후티 정부는 인근 홍해를 항해하는 이스라엘, 미국과 서방 진영의 선박 통행을 봉쇄했습니다. 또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를 공격하는 이스라엘을 견제하며 이스라엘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미군은 항공모함과 전투기, 무인기 등을 동원해 예멘의 수도 사나 등 여러 지역에 공습을 가해왔습니다. 미국의 목표는 팔레스타인과 이란을 지지 옹호하는 후티를 억제하는 것, 또 가능하면 후티 정부를 무너뜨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중동 지역의 군사작전을 맡은 미군 중부사령부는 목표를 달성하기는커녕 갈수록 궁지에 몰렸습니다. 앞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미국 경제 전문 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미국의 시각에서 후티가 지난 일 년 동안 미사일과 무인기로 주요 항로를 위협해왔지만 미국이 주도하는 군사적 대응은 후티의 선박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지 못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미군이 주도하고 영국군 등이 함께하는 해군 연합군이 후티의 무자비한 공격을 억제하고자 노력했지만 미군은 일 년 동안의 격렬한 전투에서 후티의 위협을 끝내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후티를 상대로 한 군사작전에서 지금까지 십팔억 달러를 썼다고 했습니다. 또 후티에 대응하느라 미국 국방부가 가진 핵심 미사일마저 고갈됐다고 합니다. 미군 중부사령부 사령관을 지낸 조지프 보텔은 매체와 대담에서 미군이 일 년 넘게 군사작전을 벌여왔지만 후티의 위협은 여전히 지속되고 있으며 이를 완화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미군은 후티가 미사일을 발사하는 지점, 무기 생산 현장, 무기 저장 장소, 지휘 통제 장소 등을 추적해왔으나 그중 어느 것도 전혀 후티를 단념시키지 못하는 것 같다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로부터 다섯 개월이 지났고 미국 정권도 바뀌었습니다. 여전히 미국은 후티에 별 타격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이기 들어 미군은 민간인, 구급차 등을 상대로 무차별 공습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수백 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조 바이든 정부 시기 미국은 주로 후티의 중요한 군사시설을 겨눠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민간인까지 포함하는 무차별 공습으로 전략을 바꾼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트럼프 이기로선 민간인 피해를 높여 후티를 압박하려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차별 공습은 후티에 결정적 피해를 주지 못하고 있으며 미군에 맞서려는 현지 주민들의 분노를 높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민간인을 학살하는 미국의 횡포가 부각되면서 국제사회의 규탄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후티와의 대결에서 자충수를 둔 미국의 처지를 보여줍니다. 이 후티의 관점에서 본 성과. 반면 후티의 관점에서 볼 때 후티는 무인기와 미사일 등으로 미국의 맞대응에 상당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 성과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후티는 홍해 인근에 대규모 함대를 둔 미군의 무인기와 미사일 공격 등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후티는 미국의 해리 트루먼 항공모함을 목표로 한 공격에서 에프에이 십팔 이 슈퍼 호넷 전투기를 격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에프에이 십팔 이 슈퍼 호넷은 미 해군 항공모함에 탑재하는 주력 전투기로 가격은 칠천만 달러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후티는 미국이 출격시킨 엠큐 구 리퍼 무인기도 상당수 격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명 하늘의 암살자로 불리는 엠큐 구는 우수한 정찰, 정밀 타격 능력을 갖췄으며 세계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무장 무인기로 꼽힙니다. 야히야 사리 후티 대변인은 사월 일일 발표한 성명에서 현지에서 제조한 미사일로 중부 마리브주 영공에서 미국 엠큐 구 무인기를 격추했다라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후 우리 방공망이 격추한 열여섯 번째 미국 무인기라고 밝혔습니다. 사월 이십일 예멘 매체를 인용한 류경환 코리아국제평화포럼 케이아이디에프 이사장의 분석에 따르면 후티는 사월에만 엠큐 구 육 대를 격추하는 등 엠큐 구 총 이십일 대를 격추했다고 합니다. 엠큐 구 한 대당 가격은 삼천만 달러이므로 미국의 육억 삼천만 달러에 이르는 손해를 입힌 것입니다. 미국은 후티의 공격을 막기 위해 여러 요격 미사일을 사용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요격 미사일 비용으로 약 일억 이천만 달러를 쓴 것으로 추정됩니다. 후티의 맞대응으로 미국이 적어도 한국 돈으로 일조 원이 넘는 피해를 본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기와 무인기의 피해, 요격미사일 비용에 국한한 것입니다. 후티군은 사월 이십팔일 발표한 성명에서 민간인에 대한 침략과 학살에 대응해 군대는 미국 항공모함 트루먼과 전함을 표적으로 삼고 지난 몇 시간 동안 다수의 탄도미사일과 무인기로 해군, 공군 및 미사일 부대가 합동작전을 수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예멘 군대는 예멘에 대한 공격이 멈출 때까지 홍해와 아랍 세계의 항공모함과 모든 적대 전함을 계속 표적으로 삼고 사냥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으로도 미군을 상대로 후티의 강도 높은 맞대응이 계속될 듯합니다. 삼. 후티가 인도태평양 전략에 미치는 영향. 한편 후티가 미군의 전력을 홍해 인근에 묶어둠에 따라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차질이 빚어졌다는 분석도 제기됩니다. 사월 이일 미국 유명 군사 전문지인 나인틴 포티파이브는 문제 후티는 해군 항공모함을 계속 침몰시키려 하고 있다라는 제목의 보도를 했습니다. 보도는 미국이 후티를 상대하느라 중동 지역에 항공모함 해리 트루먼뿐만 아니라 원래라면 중국을 견제해야 할 항공모함 칼빈슨까지 총 항모 이 대를 배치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이 차질을 빚게 됐다고 우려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보도는 후티는 정말 고통스러운 존재라며 그들은 현재 중동에서 또 다른 미국 항공모함을 묶어두면서 미국의 전략이 손해를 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상황은 유럽, 중동 또는 인도태평양에서 잠재적인 두 차례의 전쟁 사태를 가정하는 미국의 해군 전략에 불리하다라고 토로했습니다. 이로 미뤄볼 때 후티를 상대하는 미군이 더욱 궁지로 몰릴 것이란 전망에 무게가 실립니다.